안녕하세요, 뚝딱맘입니다. 한우 꼬리하고 잡뼈를 넣어서 사골을 우려낼 건데요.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이게 하루 전날 이렇게 물에 담궈서 핏물을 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핏물이 빨갛잖아요. 어제 저녁에 담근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건져서 뜨거운 물에 다시 한번 튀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건지겠어요. 이렇게 물이 팔팔 끓으면 아까 건져 놓은 잡뼈하고 꼬리 여기다 끓는 물에 넣어서 다시 한번 데쳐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10분에서 한 20분 사이 한번 더 끓여서 깨끗이 헹군 다음에 이제 큰 솥에다 물 붓고 끓이면 됩니다. 국물이 그냥 뽀얗게 잘 우러났네요. 지금 이제 4시간째 우리는 거예요. 지금 이제 앞으로도 한 저녁 때까지 더 끓이고 또 내일도 또 끓일 거예요. 6시간 우려낸 국물인데요. 여기 위에 보면 이게 노랗게 뜨는 거는 기름이거든요. 이제 식으면 이게 응고가 되면 굳으니까 그때 살짝 걷어내고 다시 한번 또 물을 넣고 또 우려내면 됩니다. 두 번, 세 번 우려내면 돼요. 6시간 우려낸 국물이거든요. 뽀얗게 잘 우려놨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당면 좀 넣고 파 좀 넣고 이제 팍팍 끓이면 이게 꼬리곰탕이에요. 맛있는 꼬리곰탕. 이제 드실 때는 식성에 따라서 소금 좀 넣고 후추도 넣어주세요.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간이 딱 맞네요. 맛있네. 꼬리곰탕 완성입니다.